특별히 많은 고뇌를 해본 사람, 심적으로 큰 고통을 겪어본 사람, 이런 사람들은 마음 깊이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욥이라는 사람, 요셉이라는 사람이 17년 동안 애굽에서 단련받지 않았다면 총리로서 사람 마음을 잘 헤아릴 수가 없었을 겁니다. 그런 감옥에까지 들어가 본 사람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인생의 가장 깊이까지 내려가 봤으니까 사람 마음을 상당히 잘 아는 사람이 됐습니다. 다윗도 10년 이상 쫓겨다녔기 때문에, 거기에서 마음으로 많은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시편이 왜 마음의 위로가 되냐면 그런 많은 고뇌 속에서, 고통 속에서, 그래서 사람 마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온갖 걸 다 생각해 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사람 마음을 위로할 줄 알 수 있게 된 겁니다. 그런데 제일 좋은 것은요, 이 성경은 정답이기 때문에 여고 없이 인간 마음을 드러내고 있으니까 성경을 잘 공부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영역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심리학자가 사람 마음을 잘 아느냐, 아니면은 그리스도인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이 잘 아느냐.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은 인간 마음을 정확히 드러내고 있으니까 성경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사람 마음을 상당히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. 하나님은 사람 마음을 훤히 아시기 때문에 이 성경 속에 인간의 마음을 가장 정확히 그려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사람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되고, 사람 마음을 잘 알으니까 가정생활하는 속에서도 남편은 아내에게, 아내는 남편에게, 자녀에게 어떤 식으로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위로를 해주고 어떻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불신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뭔지 이런 것을 다 잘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, 시댁이라든가 친정이라든가 사람 접촉할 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지 그 사람 마음을 세울 수 있는지를 보고 알게 되는 겁니다. 봉사생활에서도 마찬가지고 전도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도 잘 헤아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사람에게 필요가 뭔지를 보게 해줄 겁니다. 욥은 신앙생활을 잘한 사람이니까 욥은 마음이 중요하구나 이걸 확실히 깨우쳤고, 그래서 자녀에게도 무엇보다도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, 이 자녀들이 끝까지 신앙생활을 잘하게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뭐냐? 그 마음이라는 걸 정확히 파악한 겁니다. 우리가 적어도 우리의 그 가까운 사람을 세우기를 원한다면은 우리도 마음을 바르게 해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면은 우리의 자녀들, 우리가 접촉하는 사람들을 주님 품으로 인도하고 잘 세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